음, 우린 어딜 가고 있죠?
안녕. 도쿄. 나도 눈썹 염색.
그랬다구.
야, 나 이거 영상에서 <laughs> 속눈썹, 눈에 속눈썹밖에 안 보이는데?
왜냐면 제가 속눈썹을 샀는데요. 얘도 붙여줬거든요.
근데 이게 너무, 너무 커요.
예쁜데?
내 눈에는 왜 이렇게 크고 네 눈에는 <laughs> 괜찮아?
내가 쌍꺼풀 있어서 그런가? 오, 좋은데? 도착을
했습니다. <laughs>
아, 여기는 아사쿠사에 있는 호텔이고요. 이제 하라주쿠에 가고 있어요. 하라주쿠. 하라주쿠.
문제가 있습니다.
왜 내 키를 문제라고?
백한이가 난쟁이 똥자루입니다.
이게 왜 문제야? 나 키 컸어.
너 백사십 대 아니야?
백오십구야. 미안한데. 나 키 큰 애들 중에선 큰 애, 아, 키 작은 애들 중에선 큰 애야.
거짓말만 너.
아, 진짜 귀여워. 아! 나 이거 사야지. 너무 귀엽다. 아, 진짜 귀엽다. 바게트 소년. 야, 바게트 소년.
헐, 귀엽다.
너무 귀... 헐, 어, 얘 소파 됐어. 여기 바게트 소년을 눕히면? 너무 귀여워. 이거는 사야 돼.
야, 너무.
우리는 이제 돈키호테를 갈 거예요. 동동동 동키 돈키호테. 진짜 하루 종일 노래를 불러 제끼는데 난 이렇게 노래 불러 제끼는 애랑 처음 놀아봐. 당고, 이거는 낫또김밥. 전 낫또 못 먹는데요. 낫또 먹어보셨어요?
처음입니다. 이
이거는 내가 고른 이거 위에 딱딱하게 어, 브릴레 푸딩.
브릴레? 브릴레 푸딩. 이거는 치즈타라입니다.
이거는 너가 말한 거.
정말 안주로 제, 제격이고요.
치타라.
이거는 자스민 티.
먹어볼까요? 내 거 자스민.
그리고 이거는 슈, 아사히 생맥주.
큰 것도 샀네. 그치?
백한이가 얼음을 가지러 갔는데요. 매일 하는 장난을 쳐볼 건데요. <laughs> 누구세요? 누구십니까?
왜 이러는 거임? 어? 이렇게 했어? 이게 네 앞접시인데? 어? 어떻게 할 건데 이거? 이게 네 앞접시인데 거의 맥주 맛에다 먹을 거야?
어, 괜찮아.
맛있다.
음. 음.
맛있네. 음. 유자와사비 개맛있어.
게 맛있어?
응. 약 먹어야 돼?
응. 약,
약 먹는데 술 먹어도 돼?
약을 맥주 먹으면 안 좋겠지?
미친 소리 하네. 응? 음.
맛있어?
끓여 먹기 맛인데?
음.
뭐 하는 거임 지금? 뭘 돌리는 거임? 뭐 하는 거임?
생각보다 맛있는데? 된장찌개 그 엑기스 있잖아.
아, 엑기스 싫은데.
엑기스에 밥을 살짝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거를 삼각김밥에 싸먹는 맛이야.
나 한번 먹어볼게 그럼.
나쁘지 않은데?
아, 발냄새 맡나.
청국장 못 먹어?
응.
왜?
그냥 청국장 끓이면 나 집 나가.
냄새 나서? 그래.
음,
맛있어?
개맛있어.
뭐, 뭐, 왜냐면 왜 대박이냐면 여기 모찌인데 안에 약간 마시멜로 안에 초코크림인 거임. 근데 심지어 Japan limited.
음.
재팬에 왔으니까. 오, 귀여워.
어머.
아니 뭔 줄 알아? 그 떡이 되게 가볍게 쫄깃한데 투명한 떡 느낌? 약간? 달고 투명한 떡 느낌? 달투떡? 아, 콧물 발사될 뻔했네. 누구는 되게 좋아할 것 같아. <laughs> 헬로키티 초코마시멜로 그거에다가 떡 싼맛임.
음.
그치? 어때? 음. 선물로 사갈 때 어때? 기분이, 상대방 기분이 어떨 것 같아?
맛있는데?
어? 나 술 알러지 있나 봐. 손 엄청 떨리는 거 봤어? 봐봐. 아 진짜 나. <laughs>
<laughs> 야, 그냥 올해 일 위 했나봐, 이 광고가.
오! 이천이십사 십일월 십오일.
응?
십일월 십오일은 아직 오지도 않은 날짜인데? 미래당고인가?
그래서 맛있나?
나 귀 파는 거 좋아하는데. 나 원래 친구랑 친해지면 귀 파주기 서로 하는데. 근데 일단 상대방은 나한테 귀팜을 당하기 싫어하던데?
그치, 아무래도 좀 수치스럽잖아.
왜?
왕건이 나오면 어떡해.
왜? 너 만약에 나 귀 파다가 난 엉덩이 나와서 더러워?
더럽지 않지.
너 뭔가 안 더럽지 않아? 난 귀파면 뭔가 더러운 생각이 잘 안 들어. 친하면.
반대로 코를 파는데 저 <laughs> 나 큰 코딱지가 나왔어.
지금 코딱지 얘기하자는 게 아니잖아. 그런 게 있어?
좀 이렇게
아, 자스민티 너무 맛있다. <laughs> 어떡해? 어제 간 데로 가야겠다. 가봅시다. 오늘 이 머리를 협찬해 주셨어요. 이 사람이.
Thank you.
Thank you.
Welcome.
맛있어.
대박하게.
무슨 맛이야?
맛있다.
음.
저희는 샤넬을 갔다가 까르띠에를 갈 겁니다.
까르띠에 건물 큰 거 보여줘.
근데 까르띠에만 큰 게 아니야. 그냥 모든 게 이렇게
까르띠에를 들어갔는데 반지가 천만 원인 거예요. <laughs> 방금 무슨 일이 있었죠?
되게 조용한 거리에서 폰팅을 당했다. 뭐라 했는지 알아? 자기 친구 같이 있는데 친구가 되게 쿨하다고.
<laughs> 펑쿨색이야?
어, <laughs> 쿨한데 같이 술 먹지 않겠냐며.
<laughs> 아닌가? 스트레이키즈래.
아, 그래? 스트레이키즈? 스트레이키즈에 잘생긴 사람 있는데? 이상이야.
현진. 모두 이상형이라고.
어, 내 상향에 가까워. 기다려, 우리 어디 앉아서 찾자.
인사해.
저희는 뭐지? 아, 두 번째 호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오, 나름 깔끔. 지금 캐리비안 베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뭘 기다리고 있죠? 이십 분?
디즈니랜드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?
감동적이고 눈물이 날 것 같고
네.
동심으로 돌아온 기분이에요.
정말요?
동심.
아, 깜짝아. <laughs>
저희는 돈키호테에 갑니다. 얼마 쓸 거야? 오백만!
근데 나, 나는 진짜 별로 살 생각 없어, 진짜야. 왠지 알아? 내가 왜 귀신 얘기를 하는지 알아?
왜?
왜 내가 귀신 얘기 하냐면 네가 겁이 많으니까 그 모습이 재밌어서 귀신 얘기를 하는 거야.
이 사이코년아.
내가 실제로 귀... 어?
마지막 날 브이로그는 피곤해서 거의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제가 저번 달에 다녀온 일본 출장 영상을 조금 첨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도쿄로 출장을 다녀왔고 모델 촬영을 하고 왔어요. 이렇게 생얼로 가서 화장을 받고 촬영을 할 겁니다. 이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조금 추웠어요. 네. 스튜디오에 도착해서 화장을 받고 촬영을 여덟 시간 정도 했습니다. 결과물은 이런 느낌입니다. 네, 그럼 이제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. 다음에 만납시다. 바이.